행사의 꽃감초 동동악극단이 이제는 대전으로 갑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일 대전 션샤인 호텔에서 진행되는 한국 크라우드 원 이천이십이 비전 세미나가 개최됩니다. 아랍에미리트의 두바이와 연관된 영광스런 자리에 행사장의 꽃감초 언제나 초대 일 순위의 동동악극단이 초대되어 행사를 빛내줄 것입니다. 그렇다면 유에이이라는 나라는 어떤 나라일까요? 중동에서 가장 개방적인 나라, 작지만 중동의 허브 역할을 하는 나라, 인프라뿐 아니라 마인드도 상당히 개방적인 국가이며 국제사회에서 확실한 국가 브랜드 이미지를 만든 국가입니다. 이것이 중동 전문가와 외교관들이 유에이이를 평가할 때 가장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구백칠십팔억 배럴로 세계 육 위의 원유 매장량을 자랑하며 두바이를 중심으로 넓게는 아프리카의 관문 역할을 한다는 것도 유에이이의 큰 강점입니다. 두바이는 물류, 항공, 금융 중심지 역할과 함께 중동과 아프리카로 가는 선박과 항공기들의 상당수가 두바이를 허브로 이용합니다. 글로벌 기업들의 중동과 아프리카 본부도 상당수가 두바이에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과는 국제교류가 아주 두터운 국가인데요. 특히 우리 한국의 K방산 무기체계들을 많이 도입하며 현재는 아크부대와 해군 특수전여단이 유에이이에 주둔하며 활발한 군사교류를 진행하는 국가입니다. 아랍에미리트와 한국의 더욱 두터운 국제교류를 기원합니다.
Oh, yes!